두바이의 새로운 혁신, 이런 것 보신 적 있나? Greet and Go 라운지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최초 도입. 승객과 픽업 운전기사 모두를 위해 혁신적인 방식. 공항 입구 피켓 들고 줄 서던 기사들의 풍경이 사라진 최초 국제공항 픽업 기사들은 더 이상 공항 입구가 아닌 Greet and Go 라운지에서 편하게 대기하면 승객이 찾아와 콜하면 만난다. 장점은 일. 공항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던 픽업 기사들의 고충 해소. 픽업 기사들이 도착 시간 불확실성 때문에 장시간 대기하던 문제가 사라지고 라운지에서 호출 기반으로 효율적인 픽업이 가능해졌다. 이. 승객의 공항 도착 후 이동 스트레스 감소. 승객은 도착 직후 복잡한 픽업 구역을 헤매지 않고 명확한 안내를 통해 라운지에서 편안하게 대기 후 바로 차량에 탑승할 수 있다. 삼. 픽업 동선 최적화로 교통 혼잡 완화. 무분별한 공항 주변 정차와 불법 대기가 줄어들어 공항 진입로와 픽업 구역의 교통 흐름이 개선됐다. 사. 운영 효율 및 수익성 향상. 픽업 회전율이 높아지고 대기 시간이 줄어들어 운전기사 일 인당 처리 가능한 운행수가 증가하며 플랫폼 및 공항 운영 측의 수익성도 함께 향상. 오. 프리미엄 이미지 및 고객 만족도 제고. 라운지 기반의 픽업 경험은 두바이의 고급 스마트 도시 이미지를 강화하고 비즈니스 브이아이피 관광객 모두에게 차별화된 첫인상을 제공한다. 인천국제공항도 이런 혁신 서비스를 도입하기를 기대한다. 공항 이미지와 이용자 모두의 편의를 제고하는 혁신 라운지, 내 눈에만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겠지요. 인천국제공항도 이런 서비스 도입을 기대합니다.